저희 집에요, 어, 화초가 하나 있습니다. 어, 제가 울산에서 사역할 때에 어, 함께 사역했던 목사님이 제가 부산에 갔을 때에 어, 집에 오시면서 선물했던 화초인데요. 그런데 이 화초가 얼마나 생명력이 좋은지요. 죽었다가 살아나고 죽었다가 살아나고 죽으라고 <laughs> 버려놨는데 다시 살아나고 죽었나 싶어서 내놓으면 다시 살아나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참 놀라운 건요. 우리 요즘 이 나무를 누가 담당해서 키우냐면 우리 아들이 담당해서 키워요. 그런데 이 나무가요, 요즘 얼마나 무럭무럭 푸르게 잘 자라나는지요. 그런데 우리 아내가 한날은 우리 그 나무를 담당하고 있는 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의준아, 물 줄 때 사랑한다, 그리고 잘 자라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자라라고, 그렇게 물을 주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얼마 전만 해도 잎사귀가 막 이상하게 떡잎 같은 거 지고 막 좀 이상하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죽으면 죽으라 하고 왕창 다 뜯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보니까 이파리가 얼마나 푸르르게 자란지 몰라요. 그런데 제가 위임식 날 우리 교회 화, 화분 하나, 고무나무죠. 그거 가지고 갔는데 그거는 제가 특별히 관리하거든요. 그래서 현관 앞에 딱 들어가면 고무나무를 제가 딱 놔뒀는데, 근데 이 나무는 자꾸 시들시들한 게 뭐가 힘이 없고, 그래서 제가 볼 때면 이 야는 와이카노 맨날 와이를 비실비실비실하고, 그 이런 그런 이, 이 두꺼운 나무면 나무는 이 햇빛을 보지 않아도 잘 자라는 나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잘 자라는 나무인데 와 이렇게 안 자라는데 라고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똑같이 제가 그때 나무를 거의 가지치기를 다 해버렸어요. 이파리하고 싹 다 쳤거든요. 그런데 그 나무는 여전히 뭔가 시들시들한 게 별로 그렇게 좋은 모습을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불현듯 우리 집 나무 두 그루가 생각났어요. 오늘 여러분의 삶을 가만히 돌아봐서 내 삶이 어떤지, 내 삶이 지금 어떤 위치에 왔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떤 말을, 여러분이 어떤 표현의 말들을 해왔는지를 돌아보면 오늘 내 삶이 어떤지 금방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옛날 어르신들이 그런 이야기 되게 많이 했어요. 막 좀 욕처럼 이 뭐 맞을 놈아, 뭐 경상도 이 문디자스가 하고 이런 이야기들 참 많이 했어요. 별, 별 뜻 없이 그냥 쉽게 말했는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말에는 힘이 있어요.
어이구, 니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그 아이는 그 일들을 안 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잘 될 거야, 해봐, 독려하는 그 말 속에는 힘이 있어서 그 아이가 그 힘을 통하여서 새롭게 무엇인가를 도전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의 언어 생활이 어떤지, 우리의 언어 속에 담겨있는 그 뜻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지금 어떤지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면 지금, 지금까지 내가 걸어오면서 내 삶을 통하여서 내가 말했던 그 말들의 표현이 어떤지, 내가 어떤 말들을 주로 많이 했는지를 돌아볼 때 쉽게 우리의 삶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야고보가 특별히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말에 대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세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에게 물리는 재갈에 대한 그것을 말의 표현, 어, 비유로 어, 삼았고요. 그리고 또 배를 움직이는 키, 그리고 또 이 활활 불태우는 불씨에 관한 것을 가지고 말에 대해서 예를 들어 이 말에 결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그것에 대해서 역설하고 있는데요. 먼저 혀는 말, 말에 입에 물린 재갈과 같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비록 작지만 그것 하나로 말을 이리 끌었다가 저리 끌었다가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그 재갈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말도요, 그것을 입으로 그냥 한번 내뱉었다, 그냥 내뱉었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 말 한마디가 어떤 결과를 얻느냐, 우리 삶을 좌지우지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런 말을 내뱉으면 이제는 그 마, 내뱉은 말이 내 삶을 움직이는 영향력을 준다, 주는 그런 놀라운 힘이 그 말에 있다라는 거예요. 요즘 특히 인터넷이 발달해서 에스엔에스나 뭐 여러 가지 이 트위터나 이런 쇼, 소셜 이 네트워크를 보면은요, 말 한마디 잘못 올리고 자기 주장 잘못 올렸다가 어떻게 돼요? 그냥 사람들이 벌떼같이 몰려가지고 그 댓글들, 악성 댓글들 때문에 순식간에 그 사람이 매장되어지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그런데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누군가가 저에 대해서 이야기한 그 댓글에 막 엄청나게 댓글을, 안 좋은 댓글을 단다면 그 별거, 별로 뭐 생각, 지금 우리 같으면 에이, 그 뭐 인터넷 그러면 나만 아니면 되지 뭐 라고 쉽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직접적으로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그렇게 안 좋게 달아놓았다라고 한다면 정말 큰 어, 그런 어, 걱정거리로 작용하는 게 틀림없을 것 같아요.
생각을 조율하고 감정을 조절하고 자초지종을 다 살필 그런 여유 없이 우리가 내뱉고 우리가 댓글 달았던 그 말들은 놀라운 힘으로 그 모든 상황과 순간들을 좌지우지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해요. 우리가 구분 없이 우리가 감정의 조절과 상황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그냥 내뱉은 그냥 그 말 한마디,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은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어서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 일 많이 당하잖아요. 당하셨잖아요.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큰 것으로 다가와서 어쩔 줄 몰라 했던 그런 상황들 한 번씩 다 있으시죠. 두 번째로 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배와 그 배에 달린 키의 경우를 이 말에 대해서 예를 들고 있습니다. 넓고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큰 선박이 바다에 그 어떤 영향력이 있어도 그 큰 배의 작은 키 하나가 그 배가 목적하는 방향에 도달시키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인생도 이 바람이 일어나 바다의 험난한 환경과 같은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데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 말 한마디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들의 뜻을 이, 이 우리가 말하는 그 말에는 그 사람, 말하는 사람의 그 뜻이 분명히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한 그 말한 대로 방향대로 우리의 삶이 사라지는 거지요. 우리가 어떤 말을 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런 말을 했을 때는 저런 방향으로 가고 저렇게 대답했을 때는 전혀 우리가 뜻하지 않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이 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우리가 말한다면 우리의 말 속에는 우리의 뜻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말 속에 반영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시대에 가나안 땅을 정탐한 열두 정탐꾼의 예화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똑같은 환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두 부류의 사람들이 전혀 다른 보고를 했습니다. 한쪽은 불신앙의 마음 때문에 그 상황, 똑같은 상황을 바라보고도 두려움에 휩싸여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볼 수 없었지만, 다른 한쪽의 사람, 믿음의 눈으로 바라봤던 그 사람들에게는 믿음의 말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고, 그렇게 그 믿음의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실 그 축복이 무엇인가를 바라볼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했다라는 거죠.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누구예요? 열두 정탐꾼 중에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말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반영해서 믿음으로 고백하고 말했던 그의 방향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하나님의 뜻하시는 대로 그의 삶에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불과 숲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말의 부정적인 측면을 나타내는 비유이기도 합니다. 사소하게 뱉은 말이 이 숲 전체를, 이, 아, 작은 불씨 하나가 숲 전체를 태우는 것처럼 우리가 사소하게 던진 그 말 한마디가 우리의 삶 전체를 아예 완전히 몰락시켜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 많이 있잖아요. 말 한마디에 이웃 간에 또 친척들 간에 가족 간에 원수가 되어지는 경우 우리는 많이 봤습니다. 어제까지 정말 잘 지내가, 지내다가도요, 말 한마디 때문에 완전히 상황이 바뀌어져서 원수가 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어머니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 어머니가 전도한 분이 한 분 계셔요. 정말 믿음으로 잘 관계 맺고 잘 하셨는데 무엇 때문인지 말 한마디 때문에 서로 관계가 틀어져서요. 요즘 뜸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우리 어머니만의 이야기 아니죠. 우리의 삶 안에도 다 있어요. 여러분 친치, 친지들 간에 보면요, 말 안 하고 지내는 친척들 다 있어요. 우리 집도 있어요. 여러분 가족들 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 위를 쭉 한번 올라가 보세요. 사실은 내가 말 한마디 던진 거 아니면 상대에게 들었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가 마음에 상처가 있고 그렇게 되어서 결국은 서로 전혀 왕래가 되지 않는 그런 어렵고 힘든 관계가 형성되어진 경우가 너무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한 이 말이 그렇다는 거예요. 요즘 세상에서 사용하는 말들을 보면 깜짝 놀랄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실로 마음을 섬뜩, 섬뜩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어, 가끔 이 인터넷을 통하여서 뉴스를 검색하고 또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요, 거기에 달려져 있는 댓글들을 볼 때마다 어떨 때는 제가 마음이 막 심장이 콩닥콩닥콩닥 뛸 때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말들을 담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말들을 글에 사용할 수 있을까? 뭐 욕은 뭐 기본이고요. 상대를 내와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얼마나 악한 말들을 쏟아내는지 몰라요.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내 마음에 좀 들지 않고 내 상황에 내가 생각했을 때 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 때 우리도 쉽사리 우리의 입술에서 독한 말이 나올 때가 있어요. 때로는요, 일부러 저 사람 좀 어? 상처받으라는 마음으로 독한 말 할 때도 있어요. 이런 눈은 목사님만 그러지 우리는 다 아닙니다. 그런 눈이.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얼마나 깜짝깜짝 놀라는지 몰라요. 요즘 특히 청소년들이 쓰는 언어들을 보면요, 너무 겁나요. 그런 언어를 쓴 아이들이 어떻게 할까? 저도 요즘 그 예수 안 믿는 친구들하고 만나면요, 어색해요. 이렇게 말하는 게 달라요. 생각하는 것도 달라요. 뭐 쉽게 삐삐삐 소리가 그냥 나는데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면 엄청 어색해요. 예전에 한번 집에서 우리 아내하고 둘이 너무 심심해서 누워서 좀 세상 사람들이 향해 욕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욕하고 얼마나 둘이 웃었는지 몰라요. 너무 어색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말했던 그 말 한마디 한마디 때문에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쓰러져 누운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내가 올리고 내가 말했던 그 섬뜩한 말 한마디 한마디 때문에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그 말 한마디가 그것을 듣는 상대에게 치명적인 상처가 되어서 그 사람이 절망하고 쓰러져 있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다 경험하셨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가 생각 없이 던졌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밤새도록 그 말 곱씹고 곱씹고 곱씹어서 나중에 요만한데 그 다음날 되면 막 이만한 거 돼가지고 막 이제는 자하고 보면 안 되겠다 막 이런 생각 들고, 아니면 아예 낙심해서 쓰러져서 아이고 내가 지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럴 수가 있어, 그렇게 생각할 때가 너무 많이 있어요.
말로 무너뜨리는 것은 너무 쉬워요. 말 한마디, 스쳐가는 말 한마디 때문에 무너지게 하는 것은 너무 쉬운데, 그런데 그 말로 다시 그 모든 것들을 세우려고 하면 엄청나게 힘들고 어려운 노력과 시간이 필요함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가 말에 대해서 오늘 여러 가지 방향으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야고보 사도가 이런 이야기를 하기 위, 할 때에는 시대적 상황과 배경에 대한 영향력이 아마 야고보에게 좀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야고보가 살아가는 그 시대에는 특별히 이 헬라 시대의 헬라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 헬라 시대의 스토아 학파, 그러니까 헬라 시대에서 가장 유명했던 그런 철학적 사조인 하나인 이 스토아 학파들은 인간의 이성이나 영혼이 나머지 몸을 조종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성을 잘 훈련하면 그 이성으로 인하여 인간의 무질서한 여러 가지 것들, 욕정, 욕망, 감각, 이 모든 것들을 다 통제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행복한 그리고 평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가 반박을 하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타락과 부패로 여전히 갇혀있고, 그래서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쩔 수 없는 상태에 놓여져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야고보는 먼저 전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성으로 얼마나 많이 노력하고 애쓰고 훈련해도 결코 그것으로 우리의 욕심과 욕망과 이 모든 것들을 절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하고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에 애쓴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본성적인 그런 여러 가지 나쁜 마음들은 어쩔 수 없는 그런 것이 있음을 우리 스스로는 다 알고 있어요. 야고보는 그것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여전히 우리를 타락하고 부패하게 하는 그 어떤 것이 있는데 그게 과연 무엇인가, 그 핵심적인 원인을 야고보는 어디에 두느냐? 바로 이 혀, 말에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세상을 타락하게 하고 망하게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혀와 말에 있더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믿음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라도 우리의 입속에서 흘러나오는 그 말이 하나님 앞에 좋지 못하다면 결국 우리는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은 우리의 마음을 투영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는 바로 이런 파괴력의, 이 말의 파괴력과 말의 배후를 밝히는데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 야고보서 삼 장에 그리고 또 일 장 후반부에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말이 끼치는 영향력이 그만큼 지대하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는 습관은 어떠해야 하는가? 첫 번째가 뭐냐 하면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최영삼 목사님이 쓴 야고보서 강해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말의 습관을 잘 바꿀 수 있는가? 첫 번째가 말을 적게 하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것은요, 말을 하지 마라, 정말 중요할 때만 말하라, 이런 뜻이 아니고요. 어떤 말을 해야 하는가만큼 중요한 것은 언제 어떤 식으로 말해야 하는가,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적게 한다는 건 단순히 말을 단순히 작게 하라 그런 뜻이 아니라 유유적절할 때 입을 열어서 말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마땅히 하지 않아야 할 때 우리가 툭툭 튀어나오는 말 때문에 실수할 때가 참 많이 있지요. 남의 말을 다 듣지 않고 중간에 가다가 내가 말하고 싶어서 잘라가지고 그냥 툭 튀어나올 때도 많아요. 아니면 내가 자랑할 게 너무 많아가 오늘 누구 만나면 우리 집에 있었던 좋은 거 자랑하려고 그냥 그것으로 그 모든 자기의 말들을 도배해버릴 경우도 있어요. 말을 참지 못해서 이런저런 말들을 내뱉다가 때로는 상처가 되어지는 말들을 할 때도 있고, 때로는 그 말이 상대에게 듣기 싫은 말이 되어서 상대를 힘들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너무 침묵해서, 너무 말을 안 해서 문제가 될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적절할 때에 적절할 만큼의 말은 어쩌면 소금으로 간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렇잖아요. 부부간에도 대화를 할 때 아내가 뭐, 대부분 아내가 무슨 말을 쭉 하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안 돼요? 박 집사님 돼요, 안 돼요? 저도 가끔 우리 아내가 옆에서 무슨 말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가만히 있으면, 아니 말을 좀 내가 말을 하면 좀 대답을 하라고 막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정신을 좀 차리죠. 그러면 뭐라냐? 어, 그래서 제가 그 언어학적으로 누가 그 누굽니까? 이 강연 잘하는 그 여자분이신데요. 여자와 대화를 할 때에 잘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잘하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이것만 잘하면 된대. 남자분들 배워놔야 돼요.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데? 그것만, 이 추임새만 잘 넣어도 여자들과 대화가 원활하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적절할 때에 적절하게 하는 말은 음식의 간과 같고 은쟁반에 굴러다니는 옥구슬과 같은 아름다운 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말의 습관은 늘 뭐 해야 된다고요? 말을 적게 하라. 이 말은 다른 말로 적절할 때에 할 수 있는 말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말을 느리게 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단지 말투가 느리거나 더듬거리라는 의미가 아니죠. 이 말은 특별히 격하고 급한 마음, 분하고 상처 입은 마음, 걷잡을 수 없는 내 살, 내 속에서 뿜어나오는 그런 감정이 있을 그때에 우리의 말을 삼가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생각되어지고 내가 막 마음이 감정이 차오를 때 그때 그냥 말을 해서는 안 되고요. 그럴 때는 말을 아끼고 줄여야 하는 거예요. 내가 말을 아낀다는 말은 다른 말로 내 말을 참을 때에 어쩌면 그 말을 사진으로 찍어서 과연 이 사진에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떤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과 마찬가지. 한 템포 줄여서, 한 템포 느리게, 한 템포 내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서 내 감정과 내 모든 것들을 잘 다듬어서 이야기할 수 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이다 라는 겁니다. 또한 격한 말을 참는 동안 우리의 말이 길들어져요. 내가 순간적으로 튀어나오는 그 말을 참을 때에 내 말은 그 시간만큼 계속 길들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좋은 방향으로, 좋은 뜻으로. 왜요? 내 마음에 심겨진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 언어를 주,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말 할 수 있도록, 될 수 있는 대로 상처가 되지 않는, 내 감정이 그대로 뿜어져 나오지 않도록 하나님이 컨트롤해 주신다라는 거죠. 세 번째로 말을 부드럽게 해야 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말을 부드럽게 한다라는 말은 사람의 이 온유한 마음이 드러나는 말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야고보식으로 이야기하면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안에 다 심겨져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의 말이 온유함으로 드러나도록 말하라. 그게 부드럽게 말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모든 사람이 격하게 상대에 대해서 퍼붓는 그 속에서 예수님은 어떤 표현을 하셨는가? 한 여인을 바라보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죄 짓고 간음한 그 여인을 모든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할 그때 다들 그 당시 율법으로 그 여인이 돌에 맞아 죽어도 그 어떤 표현도 할 수 없을 그때에 예수님은 그때 그 여인 앞에서 많은 무리들 앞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온유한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조용했지만 부드러웠고 얼마나 온유하고 그 온유함 속에 얼마나 강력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 있는지 몰라요. 저주를 퍼부어도 누가 뭐라 하지 않을 그때 나오는 뜻밖의 부드러움은 이 세상에도 아직 은혜라는 것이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말씀입니다. 다른 말로 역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나타나게 되어주는 좋은 예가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 우리 그 아파트에서 어떤 분이 주차 때문에 두 분이 싸울 때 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그 한 사람이 갑자기 시컷 막 욕먹고 당하고 있다가 자기 부인이 머리에 수건 들고 이렇게 막 나오는 그 순간 남편이 막 돌변해가지고 막 자기도 막 대들고 가던데, 저는 그 생각할 때마다 다시 한번 상황을 바꾸어서 한번 생각해봤어요. 만약에 저렇게 막 욕을 퍼부을 때 우리가 한번 죽이고, 아유 그러셨어요. 많이 속상하셨죠. 아유 그렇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위로의 말을 던질 수 있었다면 과연 어떨, 어떠했을까라는 그 말 한마디의 온유함, 그 조용하지만 부드러운 그 말 한마디가 결국은 내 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드러내는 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부부싸움 할 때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부부싸움 할 때는 막 내가 막 퍼붓는데 상대가 어휴 그래 그랬구나 그랬어 이럴 때 막 속이 확 뒤집어지죠.
우리 아내 가끔 막 놀린다고 그러면, 아, 당신은 이걸 왜 이랬어? 그러면, 어휴, 그러셨어요. <laughs> 어떻게 그럼 막 더 화가 나. 니 지금 내 놀리고 있나? 그런데, 그러나 진정으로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할 수 있는 그 온유함과 부드러움이 나타날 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이 나를 통하여 드러나는 거나 마찬가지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말은 정죄하거나 복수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말이 아니에요. 남을 헐뜯고 미워하고 어떤 상황에서 정의를 나타내라고 주신 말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왜 이 언어를 주시고, 오늘 한글날인데요. 도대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말과 언어를 허락해 주셨을까요? 하나님은 그 말과 언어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것을 통하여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귀한 도구를 위해서 우리의 입술을 다시 한번 정화시키고 우리의 말을 다시 한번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 옛날 속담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 뭡니까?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사용하는 말 한마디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우리의 미래가 있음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깨닫고 온유하고 구비하여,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진정한 경건의 삶을 드러내는 우리의 말, 우리의 마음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할 때에